다음 날 아침, 해가 뜨자마자 수상한 트럭을 향해 발걸음을 옮기는 동직 씨. 그러고는 익숙하게 트럭 문을 여는데, 과연 이 트럭의 정체는?
부업으로 뭐 이제 나중 생각해서 지금 이제 현재는 칼하고 미용가위 갈고 있어요.
네.
에? 이번에도 상상을 초월하는 직업입니다. 밤에는 닭강정 가게 사장님이지만 낮에는 예산 시내를 돌아다니며 칼이나 가위를 갈아주고 있다는데요.
안녕하세요. 칼 갈 일 없이요?
없어요, 아직은.
없어요? 예. 안녕하시오. 칼 갈 거 없쇼? 예, 아, 알았시오. 예, 안녕히 계세요.
이전에 칼을 갈아주었던 식당을 공략해보지만 큰 수확 없이 돌아섭니다.
칼을 가시려고 이렇게 돌아다니시는 거예요?
돌아다니는 게 나한테는 적성이 딱 맞아요. 집에 있으면 장사가 안 되면은 갑갑하고 답답하죠. 짜증나고. 그냥 차라리 도, 돌아다녀서 칼 갈러 다니면 그게 스트레스 덜 받아요.
이곳은 주기적으로 방문하는 단골 식당.
안녕하세요. 칼 갈지러 왔어요.
네, 잠깐만요.
예.
이 카드 좀 좀 갈아주세요.
예.
여기 있어요.
아, 예.
기다렸다는 듯이 주방에서 칼과 가위를 모두 꺼내주는 식당 사장님. 오늘 제대로 횡재했습니다. 이래봬도 십 년이 넘도록 칼을 갈아온 베테랑. 노후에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기 위해 시작한 일이었지요.
사모님 칼 가져왔어요. 칼 가져왔어요.
다 갈았어요?
예, 잘 갈으시오.
아이고, 고맙습니다.
예. 아니, 다 잘 들어요.
어, 잘 들어요, 칼이. 너무 잘 들어요. 이거 손 빌까봐 걱정되네.
사실 그에겐 또 다른 영업 비법이 있다는데.
이것 좀, 이것 좀 있잖아요.
아, 예, 예. 이거 뭐, 가, 이, 예, 예.
이게 맥이 뜨는 건데요. 이게 잘라졌어요.
이거, 예, 간단해요. 이거 금방 해드릴게요.
예, 그거 좀 해주셔요.
예, 예.
또 한 가지가 또 있어요.
뭐 있어요?
여기, 여기요. 바람 불어서 이게 좀 떨어졌거든요. 이게.
바람에 떨어지고만 처마.
이게 떨어진 거를 우리 아저씨가 해야 되는데 바빠서 못 해가지고 이걸 좀 여기 맞춰서 좀 해주셔요.
알았어요.
해준다니까 고맙습니다. 꼭 좀 해주시, 좀 간단하게 좀 해주세요.
예, 아, 예, 알았어요. 해드릴게요. 예, 알았어요.
네, 네.
예.
접수 완료. 맥가이버 못지않은 손질로 단숨에 고쳐냅니다. 역시 예산의 만물 박사네요.
이런 것도 다 해주시는 거예요?
그래도 이런 건 서비스로 해주면 평생 단골 돼요.
고맙게 잘해주셔서 고맙습니다.
예, 예, 그래요.
예, 예.
예, 예.
또 오셔요.
갈게요. 예, 나중에 또 올게요. 예, 안녕히 계세요.
기분 좋게 오늘의 영업 종료.